네, 오늘은 11.7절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maximum and minimum values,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절의 구성은요, 처음에 1번에서는 정의역이 전체일 때, 전체 이변수 함수 구간 xy 평면일 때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example 하나 살펴보고, 3번에서는 정의역이 어떤 일부 구간으로 bound 될 때, 제한될 때, 그때의 최대값, 최소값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시작하기 전에 그림을 한번 볼 텐데요. 이변수 함수의 경우에는 xy 평면이 독립변수이고 z값이 이제 종속 변수잖아요. 그러면 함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날 텐데, 그 중에 전체에서의 최대값을 absolute maximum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에서 그 다음에 이런 부분, 부분적으로 최대값인 경우에는 local maximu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xy 근방에서 가장 높은 이런 봉우리가 되면 local maximum이고요. 그러니까 이건 또 local maximum이겠죠. 부근에서 가장 크니까. 그 다음에 local maximum 중에 제일 큰 것은 전체에서 제일 큰 봉우리는 absolute maximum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minimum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봉우리들의 최대값은 최소값은 local minimum이고요. 전체 최소값은 absolute minimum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absolute maximum과 minimum value, 그러니까 전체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학적으로 아까 그림에서 나온 것과 같은 최대값과 최소값을 정의를 수학적으로 해보면요. F가 a, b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를 말하냐면 FAB가 모든 xy에 대해서 fxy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말합니다. 여기서의 fa, b라는 함수값은 쓸 바로 maximum value, 그러니까 최대값이라고 말하죠. 그 다음에 반대로 f가 a, b라는 점에서 absolute minimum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것은 FAB가 fxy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요. 이때 FAB를 minimum value, 최소값이라고 말합니다. Local maximum, local minimum은요, 어떻게 정의하면 될까요? Local maximum, F가 local maximum을 A, B에서 갖는다는 것은 FAB가 FXY보다 크거나 같은데요. 어느 XY에서 그러냐면은 AB 근처에 있는 모든 XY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AB의 근처만 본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FAB를 local maximum value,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극대값이라고 하죠. 네. 그 다음에 F가 A, B에서 local minimum을 갖는다는 것은 위와 마찬가지로 FAB가 FXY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 XY가 AB 근처일 경우만 말하고 이때 FAB는 local minimum value, 그러니까 극소값이라고 말합니다. 뭐 잘 알려지거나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거겠죠. Local maximum 중에 가장 큰 것이 바로 absolute maximum이 되고요. Local minimum 중에 가장 작은 것이 바로 absolute minimum이 된다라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critical point라고 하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은 local maximum과 local minimum의 후보들, candidate들을 생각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local maximum, local minimum, absolute maximum, absolute minimum을 어떤 함수 f가 주어졌을 때 찾는 게 문제인데 찾기 전에는 local maximum, local minimum의 후보들을 먼저 추려내야 하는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critical point입니다. 한번 정리를 볼까요? F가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을 A, B에서 갖는다는 것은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이 더 있습니다. F가 1차 편미분이 있다면 그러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x에 대한 편미분도 0이고 y에 대한 편미분도 0이어야 됩니다. 뭐 그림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아까 그림으로 돌아가면 이 지점에서는 요길 지나는 커브들이 local maximum이나 minimum에서는 커브들이 있을 때 그 커브들의 어느 방향으로 봐도 그 방향 미분이 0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X축으로의 방향 미분인 X에 대한 편미분, Y축으로의 방향 미분인 Y에 대한 편미분도 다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local maximum, local minimum에 대한 후보를 추리면 그걸 critical point라고 할 건데요. Critical point는 먼저 f sub x a가 ab가 0 또는 f sub y ab가 0인 걸 만족하거나요. 또 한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는 여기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f에 대한 1차 편미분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가능하겠죠. 그런 경우에 이렇게 뾰족한 산 꼭대기 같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편미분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거나 이거 두 번째를 만족하는 경우를 critical point라고 합니다. 그래서 critical point를 생각하는 이유는 local maximum과 minimum의 후보자들을 다 먼저 추려내자는 거죠.
네, 그 다음 해야 될 건 뭘까요? 그 다음 해야 될 것은 critical point를 다 찾아내세요. 후보자를 다 찾아낸 다음에 얘가 local maximum인지 local minimum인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Critical point가 local maximum인지 local minimum인지 아무것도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걸 판단하는 방법이 이 내용이고요. 이걸 2차 편미분을 이용하기 때문에 second derivative test라고 하고요. 네, 다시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우리가 비슷한 작업들을 고등학교 때 했었는데요. 이게 y는 f of x라는 그래프가 있을 때 먼저 local maximum과 local minimum을 찾는 방법은 f prime x가 0인 점들을 찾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이 점하고 이 점이 되고요. 이런 critical point가 있을 때 얘가 극대가 되고 극소가 된다라는 걸 찾기 위해서는 뭘 했었죠? F double prime x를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f double prime x가 이 경우는 0보다 작은 경우죠. 0보다 작으면 이거는 극대가 되고요. 0보다 작다는 거는 이런 상태에 있다는 거니까 위로 볼록 상태라는 거니까 극대가 되고, 반대로 이런 경우는 f double prime x를 계산을 해보면 0보다 커서 이 경우는 극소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이계도 함수 second derivative가 그 critical point가 극대냐 극소냐는 것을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줬는데 이변수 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Second derivative, 즉 이계도 함수를 봄으로써, 이계 편도 함수를 봄으로써 그 점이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식이 좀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d라는 걸 생각하는데 dxy는 fxxab, fyyyab 마이너스 fxyab의 제곱을 생각합니다. 이 식을 d라고 할 때 d가 0보다 크면 그러면은 local maximum minimum인지를 결정할 수 있고요. 좀 더 들어가 보면 d가 0보다 큰 상태에서 fxx가 0보다 크면 그러면은 아까 그림에서도 본 것처럼 아래로 볼록 상황이 되죠. 그 경우에는 FAB는 local minimum이 되고요. D가 0보다 큰 상태에서 fxx와 xx가 0보다 작으면 그러면은 FAB는 local maximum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D가 만약에 0보다 작다면 FAB는 local maximum과 minimum이 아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영어로는 saddle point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안장점, 말 타는 안장점이라고 하고요. 그림을 보면 왜 안장점이라고 하는지 알 수 있을 텐데 이런 그림 같은 상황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 점에서는 이렇게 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반대로 이렇게 보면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이런 이런 점은 극대도 극소도 아닌 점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걸 거예요. 이 D를 좀 외우는 게 어렵잖아요. 근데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행렬에서의 determinant를 이용하는 건데요. 이렇게 써볼게요. Fxx, fxy, fyx, fyy 이렇게 행렬, 편미분으로 이루어진 이런 행렬을 생각하고 이것의 determinant를 생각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는 AD-BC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는 fxy랑 fyx랑 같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fxy의 제곱이 돼서 이런 식을 이렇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외적할 때도 그랬잖아요. 실제 식은 되게 복잡하지만 행렬로 표현하면은 determinant를 이용해서 쉽게 식을 유도해낼 수 있었잖아요. 우리 또 비슷한 걸 하는 겁니다. 네, 여기서 그러면 첫 번째 파트를 마치겠습니다.